검전기는 정전기 유도현상을 이용하여 물체의 대전 여부를 알아보는 기구입니다. 털가죽과 플라스틱을 마찰하면 원자의 전자 중 일부가 플라스틱으로 이동합니다. 이때 털가죽은 양전하로 대전되고 플라스틱은 음전하로 대전됩니다. 음전하로 대전된 플라스틱 막대를 검전기에 가까이 가져가면 금속박이 벌어집니다. 금속판에 있는 자유전자가 금속박으로 이동하면서 금속박은 음전하를 띠게 됩니다. 두 개의 금속박은 같은 음전하를 띠고 있어서 전기적 척력에 의해 금속박이 벌어지게 됩니다. 손가락을 검전기에다 갖다 대는 접지를 이용하여 검전기를 특정 전하로 대전시킬 수 있습니다. 영상과 같은 순서로 진행하면 양전하로 대전된 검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때 음전하로 대전된 물체를 가까이 하면 금속박이 오므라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손바닥을 금속판에 대면 검전기는 다시 전기적 중성이 됩니다. 검전기를 이용하면 물체의 대전 여부와 대전된 전하의 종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